안녕하십니까. 9월 한 달 동안의 그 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쥐띠분들의 이 9월달은 이미 날짜가 많이 지나가 버린 탓에 남은 날짜만 간단하게 짚어드리고 이어가지고 10월달 운세 같이 짚어보기로 합니다. 자, 먼저 그럼 2021년 9월달 한 달 동안에 그 쥐띠분들의 9월달 운세가 기본적으로 연살이네요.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그 도화살이다 보니까 뭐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하거나 뭐 이러는 기회도 많아질 수 있겠고, 또 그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연예인이나 정치가 아니면은 뭐 영업직에 종사하시는 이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좀 성과가 나는 그런 한 달이 되겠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나이별 운세 잠깐 살펴보면은 어떻습니까? 2세, 62세 되시는 분들 제왕지고, 그죠? 3세, 98세 되시는 분들은 태지가 되네요. 자, 이런 분들은 상당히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14세, 74세 되시는 분들, 26세, 86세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사지니까 조금씩 그 하락운에 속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26세, 86세 되시는 분들은 천을귀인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정이 어려운 사정이 있으면은 뭐 누군가가 도와줄 사람은 있을 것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0세, 110세 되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목욕지네요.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도화의 기운이 좀 있지만은 조금 변덕이나 아니면은 신용에 조금 문제가 따를 수도 있고, 들으는 그 색정 문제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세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천간의 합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이성간의 규제에는 그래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한 달이 되겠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간단하게 9월달 월운세 남은 날짜만 잠깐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9일날 지살의 삼합이고 21일날 같은 기운이죠. 자, 이 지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사를 하거나 나들이를 하거나 뭐 이런 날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날인데, 삼합까지 있으니까 밖에서 만난 사람들, 뭐 학창시절의 그 동창생들이나 아니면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는 좋은 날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12일날 망신살의 방합이고요. 그 다음에 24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더러 그 체면이나 명예에 좀 손상이 가기도 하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날이라 가지고 어떻습니까? 시험을 보거나 선거를 치르거나 취직을 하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날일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이렇게 방합까지 있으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4일 날입니다. 반안살의 방합이고요. 그 다음 26일도 같은 기운이죠. 자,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현역에서 조금 물러나가지고 약간 전관예우를 받는 그런 기운이니까 추진하던 일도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조금씩 여유가 있는 자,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고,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자, 그럴 때는 좀 도움이 되는 자, 그런 날이다 볼 수 있겠고, 방합까지 함께 하니까 어떻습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는 자, 그런 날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6일 날 육해살의 자영이고요. 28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생명에 관련된 철학이나 종교, 활인업 같은 자, 이런 데 관심이 가는 자, 그런 날일 수도 있겠고, 자, 거기다 이렇게 형살이 함께 하니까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그 대인관계에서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날은 어떻습니까? 뭐 손재수도 발생하기 쉽고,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좌천이나 명퇴 같은 자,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17일 날입니다. 화개살의 삼합이고요. 그 다음 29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복구나 보존을 나타내는 자, 그런 기운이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부간이나 연인간에 갈등이나 다툼이 있었다면은 이런 날 화해를 해도 좋은 날이 되겠고요. 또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또 오래된 친구와 재회를 할 때도 이런 날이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 그런 날이다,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 하니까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또 운세의 도움도 큰 자, 그런 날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19일 날 제살의 충이고요. 20일 날 천살의 원진입니다. 이렇게 제살이나 천살이 있는 이런 날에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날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살 같은 경우에는 수옥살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답답한 자, 그런 기운이 드는 자, 그런 날이라 가지고 주변하고 조금 소통도 잘 안 되는 그런 날일 수 있겠고, 이 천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좀 일이 잘 진척되지 않는 자, 그런 기운인데, 이렇게 충 있는 날은 어떻습니까? 바깥 나들이 중에 사건 사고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겠고, 원진이 있는 이런 날은 다른 사람들과의 대인관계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자, 그런 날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어서 이번에는 그 2021년 10월 한 달 동안의 쥐띠분들의 그 운세 살펴보기로 하죠. 자, 먼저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참고로 여기 보이는 이 10월 달은 양력으로 표시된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먼저 2021년 10월 한 달 동안의 쥐띠분들의 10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월살입니다. 이 월살 같은 경우에는 그 고추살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울하거나 무기력증도 많이 생기는 그런 날일 수도 있겠고, 하는 일이나 하는 사업이 다소 좀 무기력하거나 조금 위축되는 지역으로 변화나 변동이 쉬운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또한 이 고초살 같은 경우에는 그 씨가 마른다, 이런 의미도 있어가지고 결혼이나 약혼식 같은 좋은 의미를 갖는 그런 행사는 통상 추진하지 않는 것이 관례니까 그런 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보시면 어떻습니까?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 이런 월살 기운에서는 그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도움을 주는 사람이 생길 수 있어가지고 상속이나 정예 같은 타에 의한 재물운이 생기기도 하는 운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거기다 보시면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한 달 만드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그 2021년 10월 달이죠. 자, 무술월입니다. 한 달 동안에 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2세, 62세 되시는 분들 경자년에 태어나셨고 백색쥐에 해당하십니다. 자, 12운성으로는 쇠지에 속하네요. 이 쇠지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가지고 원래 역할을 하는 그런 정도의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험과 연륜은 상당히 좀 있는 그런 편이라 가지고 능숙한 일처리를 하지만은 투지가 조금씩 약해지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직업상 부침도 조금씩 생길 수 있겠고 또 일처리가 매끄럽지 못해 가지고 어려움도 따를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모든 일에서 능숙하다 보니까 약간의 그 장기 같은 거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이익이 생기기도 하고 결혼 정년기에 있는 분들은 현모양처의 아내를 맡기도 하는 좋은 운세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편인이 쇠지에 속하죠. 이렇게 인성이 쇠지에 속할 때는 그 문서운이 조금씩 약해지고 그런 시기니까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상당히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는 그런 운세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14세, 74세 되시는 분들 무자년에 태어나셨고 황색쥐에 해당하십니다. 자, 12운성은 묘지에 속하네요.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그 화개살과 유사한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다음을 위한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일 수도 있겠고 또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상당히 좀 불리하고 오히려 지금까지 하시던 일들 마무리하고 다음을 위한 준비를 하는 그런 시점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일이 그 조금씩 지지부진할 수 있지만 어떻습니까? 자, 이런 때는 수성의 기분으로 차분히 보내는 좀 여유와 지혜가 좀 필요한 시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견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에게 뜻하지 않는 그런 일도 생길 수 있으니까 형제자매 간에 서로 좀 보살피고 도우는 그런 지혜도 좀 필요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6세, 86세 되시는 분들 병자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쥐에 해당하십니다. 역시 묘지에 속하죠. 자, 그런 가운데 어떻습니까? 식신이 이렇게 묘지에 속하네요.
이렇게 식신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재물운이 조금씩 약해질 수 있겠고 또 돈도 잘 모이지 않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상 부침도 상당히 많이 따르는 그런 시기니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다. 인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8세, 98세 되시는 분들 갑자년에 태어나셨고 청색쥐에 해당하십니다. 자, 12운성으로 양지에 속하네요. 이 양지 같은 경우에는 막 잉태한 그런 상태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일에서 좀 보호를 받는 그런 시기라 가지고 스스로 어떤 일을 해결하기는 조금 힘이 붙이는 그런 시기다. 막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막 잉태한 그런 상태니까 행운도 있고 또 주변의 보살핌이 극진한 그런 시기라 가지고 작은 일들은 뜻하는 대로 성과가 나타나기도 하지만은 아직은 막 잉태한 그런 상태니까 힘이 무척 부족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열매나 크기가 적을 수 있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어떤 결과 기다리시지는 마시고 차분하게 좀 노력하는 그런 여유가 좀 필요한 시기다. 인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성이 그 양지에 속하죠. 열심히 일해도 재물이 잘 모이지 않는 그런 운세니까 너무 성급하게 일 추진하지 않는 그런 여유가 좀 필요한 시기다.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0세, 110세 되시는 분들 임자년에 태어나셨고 흑색쥐에 해당하십니다. 자, 12운성으로 관대지에 속하네요. 이 관대지 같은 경우에는 노련미가 좀 부족한 면은 있으나 어떻습니까? 사업이나 추진하던 면에서 상당히 열정적이고 부지런해가지고 활기가 느껴지는 좋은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보직이 바뀌는 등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겠고, 모든 일이 운기가 상승하는 그런 시기지만은 조금씩 일이 잘 풀려나가다 보니까 자기의 그 자만심이 너무 강해져 가지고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또 일을 경솔히 처리해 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부부간의 관계에서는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관대지에 속하네요. 이렇게 관성이 관대지에 속하다 보면은 취업운이나 시험운이 좋아가지고 승진이나 합격 등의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 특히 여자분들은 어떻습니까? 남편이 상당히 멋져 보이는 시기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2021년 10월 한 달 동안의 쥐띠분들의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1일날 제살의 충이고요. 13일도 같은 기운이고 25일도 역시 제살의 충입니다. 이 제살 같은 경우에는 그 수옥살이라고 합니다. 수옥살이다 보니까 주변과 좀 단절돼 가지고 활동성에 좀 제약이 따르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밖으로 활동을 제대로 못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장꾀나 임기응변에는 상당히 능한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 머리를 쓰는 그 아이디어나 기획 같은 지혜와 전략을 활용한 그런 일은 상당히 적성에 맞는 그런 시기이지만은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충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충이 함께하는 이 제살운에서는 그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신체적으로 압박을 받는 상황도 생길 수 있겠고, 각종 구설수나 관재수에도 상당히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2일 날입니다. 천살의 원진이고요. 그 다음 14일도 같은 기운이고 26일도 역시 천살의 원진입니다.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가뭄이나 홍수처럼 천재지변과 같은 뜻밖의 사건이 생기기 쉬운 그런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신보다 신분이 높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고, 또 활동성의 제약이 따르는 시기이지만은 사람을 도와가지고 2인자적 역할이 상당히 어울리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원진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이 천살 기운에서는 다른 사람의 지시나 일로 인해 가지고 신체상의 상해를 입을 수도 있겠고, 건강상의 문제점도 노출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 좀 답답한 상황도 되기 쉽고, 또 심리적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절이나 교회를 찾는 이런 사건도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3일 날입니다. 지살의 삼합이고요. 그 다음 15일도 같은 기운이고 27일도 역시 지살의 삼합입니다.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이동살이다 보니까 직업이나 주거지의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 여행이나 출장 아니면 유학이나 이민 같은 이런 사건들도 생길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삼합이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창시절에 그 선배나 후배, 동창생들, 직장 다니시면서 상사분이나 부하 직원, 동료 직원, 이런 분들의 도움을 받거나 그런 분들과 함께한 일들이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살기운이니까 어떻습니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이사나 직장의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 또 출장이나 여행 등에서 크게 도움을 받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환경적인 변화로 인해 가지고 취업이나 승진 같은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6일 날입니다. 망신살의 방합이고요. 18일도 같은 망신살의 방합이고 역시 30일도 망신살의 방합이네요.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명예나 체면에 손상이 가기 쉬운 그런 날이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행운의 시기로 볼 수도 있겠고요. 또한 그 망신살이다 보니까 옷을 벗는 동작도 포함이 되고 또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기다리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 이렇게 방합이 함께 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가족합이라고 합니다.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이 망신살 기운이니까 어떻습니까? 시험이나 선거 같은 이런 어려운 과정을 치르신 분들은 합격이나 당선, 취직, 영전 같은 그런 영광도 따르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고, 사회적으로 활동성도 강화되고 또 신분 상승과 더불어 안정적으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미혼자분들은 어떻습니까? 그 옷을 벗는 동작도 포함이 되다 보니까 약혼이나 결혼 같은 행운도 따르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8일 날입니다. 반안살의 방합이고요. 그 다음 20일도 같은 반안살의 방합입니다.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그 현역에서 물러나 가지고 전관예우를 받는 그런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추진하던 일들이 마무리되어 가지고 높은 자리에 오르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성과가 돋보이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고, 심리적으로도 여유를 느끼는 좋은 시간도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반안살 기운에서는 스스로 그 사업을 시작하거나 리더로서는 조금 힘에 부치는 그런 기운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방합같이 함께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가족합이라고 그랬죠. 형제자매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어떤 일을 추진했을 때 상당히 도움이 되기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 학생분이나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성적 향상이나 진학에 성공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으로 인한 수입의 증가가 되는 그런 계기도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정년기에 계신 분들은 결혼이나 아기의 탄생 같은 일로 인해 가지고 새 사람을 맞이하는 행운도 따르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11일 날입니다. 육해살의 자형이고요. 그 다음 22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철학이나 종교 아니면 활이름 같은 생명에 관련된 그런 일과 연관되기 쉽고요. 자신의 의지로 바꿀 수 없는 환경이다 보니까 독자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거나 일을 추진하는 것은 상당히 불리하고, 이런 날에는 윗사람이나 주변 사람들과 힘을 합쳐서 어떤 일을 추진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육해살 기운에서는 압류나 철거 아니 부도 같은 사건들로 인해 가지고 재산상으로 큰 손재수가 발생할 수도 있겠고, 좌천이나 명퇴 등으로 어려움도 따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갖가지 사고나 만성질환 등으로 건강도 악화되기 쉬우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1일 날입니다. 화개살의 삼합이고요. 그 다음 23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감추거나 저장하는 것이 기본적인 역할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긴급하지 않는 일들은 과감히 좀 정리하고 실속 있는 것들만 보관할 수도 있는 그런 기운도 될 수 있겠고, 복구나 보존을 의미하는 그런 기운이 포함되다 보니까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할 수도 있겠고, 오래된 친구와 재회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삼합같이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는 그 사회합이라고 그랬죠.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창시절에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또 그런 분들의 그 도움을 받아가면서 어떻습니까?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아니면 오래된 친구와 재회를 하거나 부부간이나 이성간에 다툼이나 갈등이 있을 때 화해를 할 때도 이런 날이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2021년 9월달과 10월달 두 달 동안의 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